여자들이 날 싫어해. 아. 그러면 좀 귀여운 여자들한테 뭐 이렇게 대시를 걸어도 안 먹히나?
그 귀여운 여자가 몇 살을 말하는 거야?
아니, 나는 또래였으면 좋겠어, 사실.
38살?
38살?
어.
근데 잠깐 망설였다 지금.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38은 싫어 근데?
28 싫어.
왜?
동갑은 싫어.
개새끼네? 48은 너 좋아할 것 같아? 48도 너 싫어해.
알았어. 3살, 3살, 3살? 3살 위로 하자.
아, 3살 위까지 괜찮다고?
어.
41까지 괜찮은 거네?
어.
어우. 많이 발전했네 그래도. 옛날에는 20살 아니면 안 되는 막 양심 없이 막 젊은 여자 찾고 진짜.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살면은 답이 없더라고.
지금도 답이 없어. 41까지 잡아도 답은 없어. 아니 지금 나이가 문제가 아니야.
답이 없더라고. 아, 너무 답이 없으니까 짜증이 나. 언제까지 이렇게 살라고. 나도 소개팅 어플 뭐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상대방은 나를 괜찮게 봤던 것 같아.
어떻게? 어디가? 아니 어디가 지금 물어보잖아. 이씨.
근데 나를 괜찮게 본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괜찮게 본 것 같아. 집에 데려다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술을 먹으면 안 되잖아. 첫 만남에 어떻게 술을 먹어. 그분은 괜찮았어. 근데 그분이 나를 볼 때 마음에 안 들면 마는 거지 뭐. 그래서 일단 1차는 뭐 파스타에 피자 같은 거 먹고,
아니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뭐 일단은
아 그래 국룰이니까.
고춧가루 묻는 거 먹을 수 없잖아. 그래서 먹고 이제 나와서 커피를 한 잔 했어. 커피는 그래도 그분이 내더라고. 커피를 먹고 좀 살짝 이렇게 올라왔어.
뭐가? 짜증이?
아니, 나도 그때 술을 먹었다.
아니 술 안 먹었다며.
<laughs> 맥주를 좀 많이 먹었어.
어디서?
1차에서.
파스타집에서?
응.
거기서 맥주를 먹었다고?
그냥 맥주만 먹었어. 소주는 한 잔도 안 먹었어.
아니 파스타집에서 소주를 안 팔지.
그분은 반 잔 먹고 나는 두 잔 먹었지.
두 잔에 취했다고 네가?
대화가 재밌었어. 대화가 재밌더라고. 분위기가 좋은 아가씨구나.
아가씨.
아가씨, 왜 이거 금기어가 왜 금기어가 됐는지 모르겠어.
아가씨.
아가씨가 왜 금기어야?
소개팅 여자를 아가씨로 칭한다. 야, 이거는 좀 문제가 있어, 내가 봤을 때.
아니, 아가씨가 되게 이쁜 말이야. 이쁜 말이야, 이거. 이게 왜 금기어가 됐는지 모르겠어, 나는. 이쁜 분이었어, 한마디로.
아가씨. 이런 말을 여자한테 쓰기가 되게 민망할 것 같아요. 아가씨라는 말을.
근데 이거는 잘못된 거야. 그게 난 불만인 거야.
불만이면 계속 써.
아, 왜 그렇게 변질이 됐는지 모르겠어. 너도 좀 억울하잖아.
내가 왜 억울해? 난 여자한테 아가씨라고 안 해.
좋은 의미가 있는데 그런 말을 쓰면은 왜 색안경을 끼고 보냐고.
아, 그럼 앞으로 계속 쓰라고.
나 계속 쓸 거야.
주문할 때 아가씨 불러봐, 그러면.
왜 그 고유명사를,
아가씨가 뭐 고유명사, 보통 명사지.
고유명사야.
아가씨가 세상에 한 명밖에 없어?
그럼 뭐라고 불러야 돼?
야, 지금 소개팅 얘기 하나 하면서 이 아가씨 단어 하나로 지금 질질 끈다. 난 그 소개팅 얘기를 듣고 싶은데.
소개팅? 잠깐만, 어디까지 얘기했냐 내가?
술을 마셨다고.
너도 있었잖아.
내가 언제?
아니야, 그 소개팅은 정말 재미없었어. 대화가 재밌었어.
얘기가 왜 이렇게 끝나?
왜 이렇게 끝나는 거야?
니 뭐 재밌는 얘기 할 것처럼 얘기하더니.
뭐 담배 하나 피워 와.
알았어.